안녕하세요. 포지션TV 박찬희입니다. 자, 오늘 제각 돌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각 돌리기. 자, 이게 얇게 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좀 더 생각을 해본다면 이게 자, 이런 식으로 온다고 가정을 했을 때 내가 이 뒤로 맞추면 어떨까요? 그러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일적구를 먼저 설정을 하십시오. 어차피 얇게 치면, 너무 얇게 치면 여기까지 올라올 수도 있지만 좀 두꺼우면 1, 2도 오고 맘대로. 그러면 내가 유리하게 칠 수 있는 그런 방법. 그러면 회전을 주고 한번 쳐볼까요? 자, 회전 주고. 자. 요것도 이제 뒤로 맞으면 더 좋겠죠. 자, 이런 결정만 해도 어때요? 공이 뒤돌리기도 있고 제각 돌리기도 있고 좋죠. 이 뒤로 맞췄으면 더 좋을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공을 치실 때 어차피 우리는 어딘가는 맞춰야 합니다. 이렇게 있다고 해도 어딘가는 맞히는데 일적구를 조금 더 신경을 써달라는 얘기죠. 그러면 일적구가 어디 온다는 거 알면 수구를 어떤 위치에 정확히 맞히기는 사실 우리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런 모양이 될 것이다. 그러면 저기 숨지만 않으면 된다? 그럼 좀 더 세게 칠 수도 있고, 웬만하면 목표를 내가 이 뒤로 한번 맞춰볼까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공을 친다는 자체가 여러분들 수준이 몇 번 반복해서 연습한 이후에 내가 그 뒤로 맞힐 수 있다면 굉장히 수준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그런 어떤 목표를 정확히 설정하는 것이 이 당구를 정말 잘 칠 수 있는 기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우리가 잡으시잖아요. 그럼 갑자기 너무 셀 수도 있고 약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공을 1단계가 얼마나 유리한 거냐면 세게 칠 수도 있고 천천히 칠 수도 있고 약간 힘을 주고 쳤는데도 천천히 갈 수밖에 없다. 어떤 그런 어떤 과정이 있죠. 자, 얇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좀 너무 천천히 쳤죠. 네. 그래서 이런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일적구도 좀 너무 천천히 쳤네요. 그죠? 그래서 무조건 공을 천천히 쳐야만 되는 게 아니라 맞은 이후의 모습을 본다면, 자, 여기서 1, 2 더 나와도 되겠죠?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자신 있게 치시는 거야. 씩씩하게 이렇게. 자.
자, 이 뒤로 맞히고 싶었어요. 그러나 좀 잘못 맞췄죠. 그래도 어때요? 그래도 제각 돌리기 얼마든지 옆 돌리기로 끌어칠 수 있고 어떤 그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하나를 치더라도 이걸 친 다음에 내가 또 어떤 공을 칠 수 있다는 어떤 그런 확신을 가지고 공을 칠 수 있으면 연습을 그런 방식으로 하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되죠. 실력도 좋아지고요. <clears throat> 자, 볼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너무 얇아서 이쪽으로 오지 않는 두께만 설정을 하시고 자신 있게 또 한번 쳐볼까요? 공은 다 비슷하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얼마나 셌냐, 어떤 그런 과정에서 저렇게 많이 올라가면 어때요? 좀 쉽지 않겠죠, 그 다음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조금 생각을 하고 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칠 때, 아, 그래? 그러면 내가 얘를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나? 한번 줄여볼까요? 줄여질 수 있으려나? 조금 두껍게 치고 이제 옆으로 줘야 되겠죠. 조금 두껍게 치면서 자, 이런 정도로밖에 더 이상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도 얼마나 좋아요. 예를 들어서 회전 주고 그냥 맞추기만 하면 볼이 내가 그 다음에 어떤 볼이 쓸지 어떤 그런 과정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치셔도 굉장히 유리하게 공을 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공 정도는 얼마든지 우리가 보고 설정을 해가면서 조금만 신경 쓰면 되는 어떤 그런 과정들을 만들어 보자는 거죠. 이렇게 있어도 어때요? 좋죠. 그러면 여러분들 마음 푹 놓고 치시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자신 있게 이렇게 쳤어요. 응? 쳤는데 이거 어디 갈 거라는 거, 이거 여긴데, 아, 이거 너무 붙었나? 너무 붙었구나. 그래도 아, 이런 정도는 만들 수 있다. 응? 그래서 아, 이것도 내가 진짜로 뒤로 맞춰보겠다 라고 하는 연습을 하시면 굉장히 좋죠. 뒤로 한번 맞춰볼까요? 뒤로. 조금 더 세게.
으차, 뒤로가 맞는 게 아니고, 자, 이래도 어때요? 이래도 좋죠. 목적을 정확히 좋은 데다 갖다 놓으시면 결과는 좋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지금 세게 치는 게 사실은 문제가 많습니다. 공을 굳이 그렇게 세게 쳐야 될 공들이 아닌데, 자, 이건 어떨까요? 이건 저 위에 있죠. 그럼 얘를 더 얇게 쳐도 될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는 두껍게 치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근데 두껍게 치면 이쪽으로 가니까 얇게 치면 더 이쪽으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저 올라간 만큼. 그러면 이건 어떨까요? 이것도 얇게 치면 회전 많이 주면 되잖아요. 그죠? 많이 주고 이렇게 자신 있게 쳤어요. 그러니까 결과가 하하, 이거 정말로 이거 꼭 뒤로 맞았어야 되는 거네요. 그죠? 아. 그래서 저도 그런 과정을 연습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연습을 하시면서 이걸 진짜 이게 여러분들이 계속 쳐서 공이 맞는 것뿐만이 아니라 저걸 내가 맞히고 싶은 저 안으로 맞힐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대단한 거거든요. 어떤 그런 실력을 이런 식으로 쳐서 아, 이 다음에 내가 어떤 모양이 나올 것이다. 어렵지 않아요. 왜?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거기까지 신경을 안 쓰고 공을 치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차피 연습해서 맞힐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공을 맞히면 공이 여기 있다고 생각하시죠, 뭐. 그러면 맞힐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어디 공이 있어도 지금 이런 류의 볼들을 이건 어떻게 하지? 이거는 조금 그래. 근데도 얇게 치자. 왜? 내 목적이 얘가 조금이라도 오면 좋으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거기서 그럼 얇게 치면 어때요? 조금 세게 치면 돼. 어차피 천천히 칠 거 아니니까. 응? 너무 센가요? 응? 아이쿠, 뒤로 갔어. 자, 어때요? 아주 잘못 맞은 게 직접 맞아서 일리 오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볼이 어디 있느냐, 어디쯤 있느냐, 근데 그 맞은 이유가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 조금만 해주시면 여러분들은 이 득점 이후의 모습을 여러분들이 그려내고 또 그 그려낸 모습을 그대로 이루어낼 수 있기 때문에 당구 실력은 이젠 1점 잘 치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1점 잘 치면 그 다음에 이 공이 어떻게 쓸 것인가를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쉬운 공, 어려운 거 잘 치는 건 누구나 다 힘들어요. 그렇지만 내가 그리 어렵지 않은 거는 연습을 하셔야죠. 연습을 하셔서 공이 어디 갈 것이다 라는 어떤 그런 어떤 마음을 정확히 설정을 하고, 이것도 이제 뒤로 한번 쳐볼까요? 어떻게 될까요? 뒤로 그대로. 저도 이게 연습이 많이 되네요. 뒤로 좀 정확하게, 영상이다 보니까 조금 더 정확하게 어이구 이게 뭐야, 치고 싶은 그런 욕심이 생기는 거죠. 근데 완전 잘못 맞았죠? 완전 잘못. 뒤로 맞았으면 어떨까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공을 치시면서 아, 내가 지금 맞히기도 바쁜데 무슨 포지션이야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차피 맞히려면 조금 더 생각해 보자는 거죠. 어차피 우리가 당구 생각 아닙니까? 생각인데 생각을 내가 조금만 더 깊이 해보자. 그러면 제가 하는 대로 그대로 놓고 따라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게 아, 뒤로 맞나요? 하나짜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 이거는 그리 잘 친 것 같지 않은데도 볼이 그 다음에 또 칠 수 있잖아요. 실패를 해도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그런 어떤 부분에 대해서 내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이유가 그래? 그러면 지금 너무 많이 올라갔어? 그럼 내가 이걸 조금 더 두껍게 칠까? 그럼 조금 더 두껍게 치면 돼요. 여러분들이 두께 얼마든지 선택해서 치실 수 있어요. 두께도 선택하실 수 있고 힘도 선택하실 수 있고. 어때요? 뒤돌리기도 있죠. 제각 돌리기도 있죠. 좋지 않습니까? 어려운 거는 쉽지 않다고 치고 우리가 칠 수 있는 것들을 조금 더 신경 써서 여러분들이 치신다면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 실력이 엄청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정말로. 왜? 이건 생각의 힘입니다. 당구는 생각의 힘. 만약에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다 비슷하잖아요, 사실은. 그죠? 이렇게 있는데 이걸 어떻게 치지? 얘는 치면 당연히 이쪽으로 올 것 같은데, 그러면 이것도 되도록 얇게, 세게, 두껍게? 두껍게 하면 일로 올 수 있잖아요. 이거 쳐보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리고 아, 이거는 회전이 그리 많이 필요한 게 아니네. 얇게 치면서 조금 세게 쳐야 되니까 더 가까이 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엄청나게 불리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치면 그게 안 돼요. 이렇게 얇게 쳐서 이렇게 쳐도 긴데? 그럼 얘도 힘 조절 못하죠, 여러분들. 예? 이렇게 천천히 쳤는데도. 근데 이렇게 짧게 잡지 않습니까? 그럼 뭐가 좋으냐면, 내가 이걸 얇게 쳤어. 근데 세게 칠 수도 있어, 이렇게. 그리고 내 공은 어때요? 더 짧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배열은 여기가 오기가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별로 그렇게 쉽지 않은 배열이었지만 이게 조금만 조금만 일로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자동으로. 이렇게 요거하고 요거하고 차이예요. 이렇게 있으면 어때요? 자동으로 여기서 쳤어요. 아유, 너무 얇았다. 자, 어때요? 이거 보세요. 그러면 내가 조금만 더 두껍게 쳤다면 그냥 좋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너무 세다는 거예요, 공이. 그래서 이 1단계가 뭐냐? 이렇게 세게 쳤어. 아주 세게는 아니더라도 자신 있게 이렇게 쳤어요. 근데 공이 그리 세지 않다는 거예요. 어? 공이 다 세버리면, 맞고 난 다음에 다 도망가 버리면, 아이고, 이건 너무, 너무, 너무 천천히 쳤죠? 예. 맞고 난 다음에 다 도망가면 어떻게 될까요? 다 도망가면 이제 내가 일적구를 포지션에서 갖다 놓은 거에 대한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겠죠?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좀 덜하죠. 그리고 여기서 자신 있게 이렇게 빵빵 쳐도 그렇게 힘이 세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공을 자신 있게 치면서도 공이 그렇게 세지 않게 칠 수 있다. 아, 지금은 조금 바깥으로 맞았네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연습만 조금 더 제대로 해주신다면 볼이 어디 있든 간에 우리가 아직 이런 볼들을 잘 쳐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지 얇게도 칠 수 있죠, 여러분들. 얇게 치면 어떨까요? 얘는 이쪽으로 가고 이렇게 맞으면 모양이 별로 안 나와요. 그런데 이걸 이렇게 치면 모양이 나오죠. 나와요. 아유, 너무 셌나? 응? 그래서 우리가 어떤 모양이 너무 약합니다. 이거 조금만 세게 쳤으면 이쪽으로 맞아도 좋고, 예? 여러 가지로 좋죠. 예. 그래서 어떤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신경 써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신다면 일적구의 두께를 정확히 설정하자. 설정을 해서 어떤 방식으로 일적구를 어디를 보낼 건지, 좀 세게 쳐도 되는 건지 아닌 건지, 그리고 되도록이면 이 거리는 안 잡으셨으면 해요. 왜 그러냐면 이게 필요 이상으로 힘이 세고 수구의 컨트롤이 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도 회전을 얼마든지 많이 줄 수 있고, 끌 수도 있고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유리하게 공을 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지금도 너무 조금 더 유리했죠. 그런데 저렇게 뒤로 맞으니까 또 어때요? 괜찮죠? 저도 이걸 정확히 맞힌다는 그런 말씀은 드릴 수가 없어요. 왜? 맞히기 바쁘다고 봐야죠. 그죠? 근데 여러분들도 이런 볼들을 너무 세게 치지 말자. 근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천천히 치기는 사실은 많이 불편합니다. 잘 쳐야 돼요, 되게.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 가서 모든 볼을 자신 있게 치되, 힘 자체가 이거 얼마든지 세게도 칠 수 있는 거니까요. 힘 자체를 조금 컨트롤하면 좋지 않겠느냐. 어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이렇게 아주 엉뚱한 데로 가지 않게 그렇게 공을 칠 수 있다면 그건 굉장히 좋은 겁니다. 이렇게 있어도 어때요? 충분히 가능하겠죠? 그러면 이런 류의 모양은 어디 있어도 다 똑같아요. 이렇게 있으나. 그죠? 그러면 이거를 길게 치면서 짧게 잡고 회전 밑에도 줄 수 있고 옆에 맥시멈도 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너무 약했네요. 자, 지금의 같은 경우를 다시 한번 보실까요? 지금의 같은 경우를 조금 더 이제 두껍게, 조금 더 두껍게 치면서, 왜? 두껍게 쳐야 조금 더 일적구가 유리하니까. 그리고 회전을 주고 무게로 이렇게 갖다 놓는 거죠. 그러면 이게 많이 안 올라가니까, 많이 안 올라가죠? 아이고, 또 너무 천천히 쳤네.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면 저보다 더 훨씬 잘 칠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길의 과정을 알려드리고, 모든 공이 완벽하게 될 수는 없지만, 내가 완벽한 과정으로 만들어가는 어떤 그런 입장을 만드시고 열심히 연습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 짧게 잡는 게 세게도 칠 수 있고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이 치는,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왜 이렇게 치느냐, 힘 조절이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돼요. 네. 힘 조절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요? 내가 성공했을 때 그 이후에 내가 또 칠 수 있는 그런 어떤 찬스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부족한 내용 했지만은 열심히 연습하셔서 여러분들은 더 좋은 실력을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